네, 어텐션 뉴스 구병수 기자 나와 있습니다.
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오늘 가져온 소식 어떤 겁니까?
그 무인 점포를 운영하는 업주가 여중생을 절도범으로 오인을 했어요. 그 사, 얼굴 사진을 가게에 붙였다가 고소를 당했어요.
여중생이요.
네, 그렇습니다. 그 샌드위치 무인업체 업주 A씨가 그 명예훼손과 모욕 등의 혐의로 경찰에 고소, 고소가 됐는데요.
네.
그 A씨를 고소한 여중생의 아버지의 얘기는 설명은 이렇습니다. 그 딸이 지난달 이십구일 날 그 밤늦게 그 A씨 점포에서 삼천사백 원짜리 샌드위치를 구입하고 스마트폰 결제를 했다고 해요.
네.
간편 결제죠. 근데 이틀 뒤에 딸이 가게를 찾아가 다시 가, 갔다 가보니 얼굴 사진이 붙어서 붙어 있었.
자기 얼굴이.
네, 그렇습니다. 이에 이에, 이에 따라, 이에 따라서 이제 딸이 도둑으로 몰린 자신의 사진을 보고 현재 지금 공부도 못 하고 있다.
음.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얼굴을 들고 다니냐 이렇게 아버지가 하소연을 했어요.
네. 네네.
A씨는 여중생의 얼굴을 씨씨티비 화면에서 캡처를 해서 그 모자이크 처리 없이 이렇게 가게에 붙여놓은 거예요.
네.
사진 밑에는 이제 절도범으로 보는 내용이 있어요.
네.
그 샌드위치를 구입하고는 결제하는 척하다가 화면 초기화 버튼을 눌러서 그냥 가져간 여자분 잡아보라고 씨씨티비 화면에 얼굴 정면까지 친절하게 남겨주고 갔나요? 이렇게 하면서 연락 주세요. 이렇게 써놨습니다.
네네.
그러나 A씨는 샌드위치 값이 정상 결제됐다는 사실을 뒤늦게 알게 됐어요.
아이고야.
대담하게 절도를 저지른 것 같아서 괘씸한 마음에 얼굴 사진을 공개를 했는데 상처받은 학생에게 미안한 마음을 전하고 싶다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음.
근데 사진을 붙이기 전에 사실 내역을 제대로 확인했으면 됐을 텐데 더구나 여중생이 간편 결제를 처음 해봤기 때문에 혹시 결제가 안 돼서 절대, 어, 절도범으로 오해받을까 봐 가게 안 씨씨티비를 향해서 결제 내역까지 이렇게 보여줬다고 합니다.
네. 네.
씨씨티비를 빤히 보면서 물건을 훔치는 대담한 절도범이 설마 있을까요? 손님의 얼굴 사진을 가게 안에 붙이면 형사처벌을 받을 수 있다는 점, 뭐 무인 점포 업주들 명심하셔야 되겠습니다.
네, 이 샌드위치집 주인 좀 약간 경솔하긴 한 것 같습니다.
네.
네, 다음 소식은요?
네, KTX 특실에서 아이가 본 용변, 용변을 반, 본 기저귀를 그물망에 담아두고 간 그 엄마의 몰상식한 행동이 공분을 사고 있습니다.
네. 어, 지금 화면으로도 나오는데요.
지금 네, 그렇습니다. 저희가 저 잡지 등을 꽂아두는 그물망인데요.
그렇죠.
최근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 케이티엑스에서 발견한 똥 기저귀라는 제목의 글이 올라왔어요.
아이고야.
글쓴이는 한 십이 개월이 채 안 된, 어, 아이를 안고 있는 여자가 여-, 옆에 앉았는데 아이 엄마가 좌석 그 테이블이죠. 좌석 테이블 위에 아이를 올려서 놀게 하면서 위험해 보기도 했다, 보이기도 했다 이렇게 상황을 설명했어요.
음. 네.
이어서 아이가 장난감을 가지고 놀면서 소리가 났지만 아이니까 그러려니 하고 그냥 이어폰을 꽂고 잠을 자려고 노력했다고 이렇게 전했습니다.
네.
근데 이후에 아이와 엄마가 먼저 내렸는데 아기 엄마가 이 용변을 본 기저귀를 그 아까 사진에 본 것처럼요.
예.
좌석 그물, 그물망에 그대로 버리고 갔다고 합니다.
고- 사실 공공장소잖아요.
그렇습니다. 그 저 자리에 또 누, 누군가가 앉을 텐데 어떻게 이런 어처구니 없는 행동을 했을지 모르겠는데요.
그렇죠. 음.
근데 본인의 명품 가방에는 기저귀를 넣기 싫었나 보다라며 이렇게 글쓴이가 적었고요.
네.
가방은 명품인데 시민의식이 정말 바닥 수준이다 이렇게 꼬집었습니다.
아.
그래서 자기가 아는 아기 엄마들은 맘충 소리 듣기 싫어서 주변 쓰레기도 다 정리하고 하는데 이 정도까지는 아니더라도 이러지 말아야 한다. 많은 아기 엄마가 같이 욕먹을 수 있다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네네.
뭐 객실만 나가면 바로 휴지통이 있는데 상식 밖의 행동인데요. 누리꾼들은 그 엄마, 애 엄마, 애 엄마라서가 문제가 아니라 저 여자 자체가 문제다. 뭐 민폐가 따로 없다. 자기도 자기 자식 용변 더러우면서 왜 다른 사람에게는 피해를 주냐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음.
뭐 명품 가방 들었다고 사람이 다 명품이 되는 건 아니죠. 하지만 이분만 빼고 모든 어머니는 명품입니다.
모든 어머니는 명품입니다. 네, 다음 소식도 전해주시죠.
네, 반찬 열세 가지나 되는데 오천 원밖에 하지 않은 식단이 공개가 됐습니다.
어, 그래요?
그 부산에서 노부부가 운영하는 식당의 백반한상인데요. 지금 화면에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지금 화면에 네.
뭐 납품 갔다가 납품을 하, 하러 부산에 들렀다가 에, 발견한 장소라고 하는데 푸짐하고 저렴한 식단에 크게 감동을 했다며 그 이 납품업자가 사진 한 장을 올린 건데요.
네.
지금 사진을 보면 뭐 맛있는 반찬들이 올라와 있습니다.
음.
뭐 멸치볶음, 깍두기, 어묵에 장아찌, 뭐 고등어 무조림까지 열세 가지 반찬이 나왔는데요.
아이고야. 네.
여기에 또 고봉밥과 된장국 그리고 계란 후라이 두 개도 곁들여졌습니다.
음. 네. 정말 푸짐하네요.
A씨는 가격이 뭐 오천 원이라며 요즘 같은 세상에 김밥도 오천 원인데 바가지다 뭐다 안 좋은 소식 많이, 많이 나오고 있지만 밥 한 끼 행복 가득 먹고 나왔다 이렇게 훈훈한 소감을 전했습니다. 어, 진수성찬이죠.
네.
누리꾼들도 그렇게 얘기를 하고요. KTX 타고 다녀와야겠다는 반응도 있었습니다.
<laughs> 네.
요즘 밥 한 끼에 만 원이 넘는데 오천 원에 이런 진수성찬이 과연 가능할까요? 걱정하는 분들도 있어요. 저렇게 팔면 남는 게 없을 것 같은데 감동이면서도 걱정이다 이렇게 반응도 나오고 있습니다.
음. 어.
뭐 유독 부산만 물가가 싸진 않을 텐데요.
네.
이 백반집 가격만 놓고 보면 다른 음식점들이 가격을 내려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구병수 기자 수고하셨습니다.